なんか運転中もしっかり、まあ、ローランドの車を運転してるんだぞっていう自覚を持ってほしいのと、あとはまあプライベートもそうだよね。そこまで気を配れたら、まあ、求めること多いかもしれないけど、もちろんね、あの人の運転手してるって言って恥ずかしい思いさせないで、俺ももちろん頑張るんだけど、あんなやつの運転手してんのって言わせたくないからさ。でも逆にハガちゃんも、え、こんな子が運転手してるんだって、まあ、ピアス外せよとか言ったこととかもあったじゃん。
ありました。
お互いにね、自慢できる関係でいたいなっていうのはあるからさ。
나름 회사 생활을 몇 년째 하고 있는 입장에서 사장이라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저런 식으로 말을 해주면 어떤 애사심도 조금은 생기겠구나 싶은 장면이었어요. 평소 로랜드를 보며 느끼는 건 부하 직원들에 대한 애정이 깊다는 것과 그만큼 생각이 깊다는 것. 상급자로서 부하 직원에게 진심 어린 조언이나 충고를 건네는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겠지만 그보다 서로 자랑할 수 있는 관계가 되자며 너뿐 아니라 나도 열심히 할 거라 말하는 그의 모습이 꽤나 인상 깊었어요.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수스 대전 이후 패전한 페르시아 왕과 여인들을 만났을 때의 일이에요. 패전으로 도망간 다리우스의 어머니가 알렉산드로스가 아닌 부하 장군에게 실수로 절을 했는데 당황하는 여인과 부하 장군을 두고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역시 알렉산드로스입니다. 해석의 여지는 있겠지만 자신과 함께 전쟁터를 누빈 부하 장군을 신용하고 아끼는 것을 넘어 그만큼 그에 대한 고마움과 자랑스러움이 느껴지는 말이 아니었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서로가 자랑할 수 있는 관계가 되자는 로랜드의 말은 비단 직장 내에서의 상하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인간관계에도 적용될 수 있어요. 특히 저는 이 말이 연인관계에 적용하면 꽤나 적절할 수도 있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